와, 진짜 맛있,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낙지.
낙지탕탕이다.
맛있다.
가을이다.
점심에 밥 먹고 여기 또 와갖고 산책하고 그랬는데.
저 앞에서 장사했을 때.
네, 여기 반장 앞에.
그랬지.
이렇게. 우리 오늘 또 형들 막 이렇게 짐 들고 하느라 고생했잖아요.
아, 고생 많이 했지.
네.
힘들다.
드디어 먹어?
드디어 먹어?
배가 등딱지에 붙었다, 붙었어.
배고프죠?
어.
배고프죠? 형 배고프죠?
한턱 쏴야지.
회 좀 먹고.
회야.
아, 서비스 엄청 주시겠다.
됐다, 됐다. 됐다.
술도 한잔 하고.
그거 왜 말 안 하나 했어? 그거 왜 말 안 하나 했어?
제, 좋지.
왜 말 안 하나 했어?
뭐야, 뭐 형들 뭐야, 왜 이래 갑자기?
나 갑자기 생기 돌아온다, 야.
갑자기 왜 이래? 형, 형 지금 입술 빨개졌어 지금.
어, 이거?
어.
흥분해갖고. 나 원래 흥분하면 입술 빨개져.
아, 그래요? 음. 갑시다, 먹으러 갑시다 진짜.
가자, 가자, 가자.
무조건 먹어야지.
아, 여기를 또 오는군.
엄청 오랜만에 온다, 이거.
네, 저도 오랜만에 오네. 오, 뭐야.
야, 야, 먹고 어딜 가든 네가 있다. <laughs> 진짜로.
어, 진짜 이렇게 돼 있어? 와. 입구에 그냥 딱 사진이 있네.
어.
목포의 아들. 아, 잘난 놈.
아, 여기도 붙어있다.
와, 현수.
아, 난 여기만 오면 마음이 편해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네, 살이 많이 빠졌어.
진짜 멋있죠, 지현이?
아, 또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삼촌 안녕하세요.
명절 명절도 못 보내고 지금 돌아다닌 거야?
잘 지내시죠? 명절 잘 보냈어요.
그랬어?
네.
열심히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다 같이 그때 일했던 이모들, 그렇죠?
네네.
모르는 사람이 없고.
안녕하세요.
어, 모르는 사람이 없어.
감사합니다.
다 아는 거야, 다 알아. 와.
<laughs> 아니에요, 안 힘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힘들까 봐 걱정하시네.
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어, 내가 잘못 봤나?
어, 이모.
어. 반가워. 어메, 우리 지연이 왜 이리 살이 많이 빠졌나?
어?
어.
이모 회, 회 주시죠?
여기구나.
네.
여기야. 아, 지연이 단골 여기야.
어.
야, 이건 거의 그냥 간판이네.
저랑 가족이세요.
아, 진짜?
네, 가족이에요.
네가 여기 결승전 때 와가지고 첫 사인 해준 거 이모가 저렇게 간직하고 있다.
아, 진짜요?
지금은 사인이 변했다면서. 지현이 네가 이모 사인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하면서 이렇게 해줬냐. 내가 코팅 다 해갖고 이렇게 했다. 오, 원조요, 원조.
어, 그냥 본인 이름 썼네.
와. 와.
완전 변했어, 사인이.
아, 바뀌었구나.
우리 지현이가 여기 신안산에서 일할 적에 어쩐 줄 안가? 이 노래가 안 끊겨, 안 끊겨.
맞아, 맞아, 맞아.
입에서 노래가 하루 종일 불러, 하루 종일.
그때부터였구나.
어, 어.
일할 때도 계속 트로트.
네, 맨날 불렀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나는 좀 창피했어. <laughs> 아니 여기서 막, 막 사랑이 막 이렇게 막 노래 부르면서 막 이제 이제 막 공원 막 썰다가 이제 갑자기 나가려고 보면 이모들이 막 보고 계셔. 그래갖고 내가 좀 민망했었던 적이 있지.
아니야.
근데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러지. 진짜.
좋으니까 했죠.
와, 멋있다.
원래 맨 처음에는 여기서 엄마랑 했었다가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인수했었어요.
아, 맞아요, 여기.
여기 아예 창고가.
아, 맞아요, 맞아요.
와. 이게 지연이네 가게였어요.
엄청 크네.
여가 회따 있고, 어, 저기는 컴퓨터 있고.
네. 여기, 여기 사무실이고 여기 그 큰 냉동실이었잖아요.
어.
와, 이렇게 보니까 그때는 냉동고가 차 있어서 되게 좁게 느껴졌는데.
엄청 넓다.
맞아요. 처음에는 엄청.
이게 박스가 스무 개, 서른 개, 마흔 개 막 이런 식으로 저기 됐대.
이놈 두 개씩 들고 막 다니. 이게 이제 네. 아니 진짜 아 나도 여기 오니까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아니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잖아요.
그래서 일을 했었던 거잖아요. 얼마나 일했던 거예요?
네네. 어, 저 저기 센터에서는 한 사 년 했나? 오 년?
아유, 사 년이면
아닌가?
성실한 친구야.
한 사, 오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저 때 일한 기간이 더 긴 거잖아요. 지금 가수보다.
그렇죠, 그렇죠. 데뷔 때보다.
아, 그렇네. 와.
저기 센터로 옮기기 전에는 어, 진짜 한 이 정도도 안 돼요. 한 한 두 평, 세 평 정도 되는 공간에 수족관 하나 놔두고
어.
음.
이제 처음으로 엄마랑 거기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저랑 둘이서.
음, 아유, 고생했다.
그래서 첫 주문이 들어왔을 때 엄마랑 저랑 막 난리가 나가지고 어, 엄마 내가 얼음 사올게 막 이러면서 이제 저녁에 엄마랑 가가지고 둘이서 방에서 막 이야기하면서 와, 엄마 주문이 들어오긴 들어온다 <laughs> 이러면 그러면서 이제 그게 다섯 개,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나면서 이제 다음 가게도 얻게 되고 엄마랑 엄마랑 계속 이렇게 꿈을 꾸면서 같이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
얼마나 떨려? 야, 야, 이게 들어왔다. 대박이다.
대견스럽다 진짜 지현이.
그때는 그냥 꿈을 안고 이 일상 속에 계속 묻혀 있었던 거잖아요.
네.
와.
와.
해산물 뭐야?
아, 야.
키조개 가리비기.
와.
맛있겠다.
아, 야. 와. 멍게! 와. 아, 멍게 지금 뭐 낙지 뭐 다 와, 메칸이야.
진짜 맛있겠다.
아따 상 뿌라지겠어.
전어. 전어, 전어, 전어.
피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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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꼬막.
와. 참돔.
참돔회. 자연산 참돔회.
이렇게 많어?
야, 자리가 없다.
아, 먹을 거 너무 많아.
접시를 못 올려서 위에 얹어버렸어. 위에 포기했어, 이렇게.
네, 원래 저게 목포 스타일이에요. 원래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접시 위에 접시를 올려서 이렇게.
아, 와, 대박.
와, 진짜 맛있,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어우, 맛있겠다.
가자.
음, 낙지.
낙지탕탕이다.
맛있다.
가을이다.
지현아.
네.
오늘 좀 또 새우가 철이거든?
네.
새우 한번 먹을래?
아, 좋아요. <laughs> 아, 손가락을 왜 묻혀요?
아니, 아니, 아니. 묻은 거야, 묻은 거야.
아, 진짜. 아, 형가.
누구하고 똑같은 행동을.
아, 장난이야.
하지 마.
알았어요. 근데 너는 좀 골려줘야 재밌지.
좋다. 고향 형들 만나니까.
지현아, 근데 니 어째 방송한 지 니 사투리를 많이 쓰더라.
아, 근데 사투리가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나오기는 하는 것 같더라고. 저는 잘 모르는데.
심하던데?
심하더라.
응. 그래요? 그 형이, 형들이 더 심하지 않나?
나는 안 쓸라면 안 써.
나는 안 쓰려면 안 써.
사투리는 어떻게 하냐면 다 알잖아. 끄듬만 올리면 돼, 끄듬만. 그리고 끝말만 올리면 왠지 서울 사투리 같거든.
서울말은?
니 해봐, 니 서울말 써봐.
니 해봐, 니.
저 지금 서울말 그냥 평범하게 잘 쓰고 있지 않아요?
지금 쓰는 거야? 나는 사실 잘 모르고 니가 잘할 거야.
내가 또 서울 살다 왔잖아.
아, 그래요?
나는, 나는 대화가 된다고 느꼈는데 너랑.
언제? 아, 그래요?
어, 서울말 때문에. 아, 나 한 삼, 사 년 살았지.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음.
어디서?
선릉, 선릉.
선릉? 강남 아니야, 거기?
강남?
그 왕릉 아니냐, 그러면?
선릉역이라고 강남 쪽에 있어.
아, 그냥.
야, 제대로다.
아니, 나 궁금해. 뭐 하고 지내, 서울에서?
쉬는 날에 뭐 할 게 없어요.
우리가 올라가야겠네, 한번.
아, 진짜 놀러 와요, 서울에 한번 형들. 아니, 형, 성훈, 성훈 형 만나게 해줄게요.
진짜로?
성훈 형한테 부탁하면 되지 않을까요?
나 바로 갈 수 있어.
형을 엄청 좋아해.
아, 진짜?
그럼 성훈 형한테 영상 편지.
안녕하세요. 어디 봐야 돼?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고요. 지현이보다 조금 더 좋아합니다.
아,
꼭 보러 갈게요. 네.
수줍 수줍.
귀여우셔.
에라. 지현이보다 더 사랑이야.
형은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나?
네.
난 진짜 박지현이지. 나는 물론 일 등은 박지현. 어, 두 번째는 이제 최수호님. 진짜 색깔도 다양하시고 얼굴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 언제 한번 기회가 가만히 있어봐.
나보다 훨씬 좋아하는 것 같은데.
기회가 되면은 뵙고 싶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최수호.
아, 너무 웃겨. 진해성 형님. 아, 안녕하십니까.
뭐야 이게? 뭐야?
아, 안녕하십니까.
아, 누가 영상통화 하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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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아, 일단 아무튼 어, 노래 항상 잘 듣고 나중에 서울 가면은 맛있는 거 사주십시오.
올라오세요, 언제든지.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 확실하게 진짜 거짓말 아니라 방송 때문이 아니라 형들을 잘못 불렀어. <laughs> 나는 진짜로 <laughs> 형들 잘못 만났어. 나 진짜. 난 진짜 서운해. 난, 난 진짜 서운해. <laughs>